삼색이네? <laughs> 삼색이 안녕? 아, 눈 인사했어. 삼색아, 왜 이렇게 말랐지? 되게 조그만데? 삼색아, 넌 왜 이렇게 말랐어? 먹어. 너도 많이 말랐네. 응? 앉아서 먹어. 편하게 먹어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나옹이는 없고 얘가 있네요. <laughs>
얘가 있으면 안 와요, 얘가.
아, 다른 애가 또 있어요?
먹고 있네.
저번에 보니까 3마리더라고요. 맞죠?
네 마리, 네 마리.
4마리예요? 아이고.
약간 그 사람은 얘는 약간 병 걸린 것 같은데,
<laughs> 아, 그래요?
얘가 가까운 그런 게 있어요.
아, 성깔이 좀 있구나.
근데 지금 도망치진 않아요. 옛날에 도망쳤는데.
<laughs> 사장님이 뭐 주신 게 그러죠. <laughs> 아이고, 얘도 구내염이네. 야, 먹어. 왜, 먹어. 아저씨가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어색해? 네가 왔잖아. <laughs> 네가 왔어.
너 목에 상처 있구나. 목에 다쳤네. 물렸나? 야, 다 먹었어? 야, 삼색이 다 먹었어? 이거 반응 이상하네. 내가 이건 무슨 반응이지? 삼색아, 다 먹었어? 입 아파? 잘 있어? 치킨집 앞에 무슨 네 마리나 있어, 야옹이가. 밥자리도 사라진 것 같은데.